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 생방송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녹방 보고 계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채팅창을 못 읽는 것도 있을 수 있고, 이렇게 녹화가 시작이 되면은 어, 아, 다 섞어요? 안 돼요. 저 그냥 따로 먹어볼래요. 녹화가 시작이 되면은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인사는 서로 생략하기로 했어요. 그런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메뉴는 어, 주먹밥이랑 이거 이거 오돌뼈입니다. 이건 계란찜이고요. 예, 가격은 만 사천, 다 해서 만 사천 원인가? 네, 그럴걸요. 근데 이거 따로따로 시켰는데요? 주먹밥 따로 시키고 오돌뼈 따로 시켰는데 섞어 먹는 거예요? 저 그냥 먹을게요, 그냥. 음, 맛있다, 오돌뼈. 오돌뼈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? 아, 오돌뼈 맛있구네. 음, 오, 오, 엎을 뻔했어. 엎을 뻔했다. 오. 저 뚱뚱해요. <laughs> 키 때문에 안 뚱뚱한 게 아니라 뚱뚱합니다. 근데 공복이에요. 음, 맛있다. 근데 이거 맵게 해달라고 했는데 진짜 맵다. 아, 근데 좀 조심히 먹어야겠다. 딱딱한 데도 많네. 아, 그냥 수저로 다 먹을까요? 아, 근데 저 왠지 손으로 먹어보고 싶어요. 왠지. 음, 왠지 오늘은 손으로 먹어보고 싶어요. 오돌뼈가 뼈예요, 뼈. 맛있다. 주먹밥하고 오돌뼈하고 같이 주먹밥해서 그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완전히 다 섞기는 싫고 저는 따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섞어서 음. 그래서 오도독뼈가 바른 말이래요. 아, 그래요? 오도독뼈요? 오도독뼈? 아, 맛있다. 네, 오, 조심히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걱정해주셔서. 내일 치과 가는데. <laughs> 내일 치과 가니까, 어, 브라켓 떨어져도 돼요. 가서 한 소리 들으면 돼요. 그냥. 살코기라고 할 정도는 아닌데, 음, 다 막 뼈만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열한 시에도 방송할 거예요. 저 직업 없어요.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열한 시에 방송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하고는 싶은데. 아, 제가 아프리카 티비를 하게 된 거는, 어, 좀 방송이라는, 이것도 어쨌든 인터넷 방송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방송 쪽에 관심도 많고, 그래서 방송이라는 그 인터넷 방송이라는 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하게 됐어요. 추천 구십구 개 다 개뻥임. <laughs> 맞아요. 뻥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대희님께서 별풍선 한 개로 천백구십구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견딜, 건들면 죽는다님께서 팬클럽 천이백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귀염샌드님께서 천이백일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천이백 분 넘었네요. 음, 맛있다. 네, 오돌뼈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어보네요. 음, 맛있다. 저도 주세요 하시는데 제가 드릴 수 있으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? 근데 제가 캠에다가 드리는 거는 제가 좀 오그라들어서. 네, 이사했습니다.
계란찜 먹으면 더, 더, 더 매워지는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서 그런가? 아, 베스트 비제이는 한 일곱 번째 신청했어요. 어, 계속 <laughs> 신청하고 있어요. 근데 계속 떨어지네요. 군대 제대한 지 일 년, 일 년 됐어요, 일 년. 저 현역 갔다 왔습니다. 맛있다. 은, 은근히 양이 많네요. 네, 오신 분들 반갑고요. 제가 녹화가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 시청자분들한테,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못, 안 드리기로 했어요. 그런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주먹밥 맛있다. 이따가는 그냥 한식, 뭐, 한식집에서 뭐 시켜 먹으려고요. 뭐, 살 빼야죠. 음. 이거 만 사천 원입니다. 만 사천 원. 매워요, 매워. 매워요. 매, 많이 매워요. 아, 정신이 없어 물을 안 갖다 놨네. 방송하고 나서 한 십 킬로그램는 뿐 것 같아요. 설님 그거 알아요? 귀여우세요. 아, 살련님 그거 알아요? 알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농담이에요. 빨간 집에서, 아니요? 무슨 아궁이, 어, 저, 그, 거기서. 어, 매워.
주먹밥 하나 더 시킬걸. 맛있다. 아니요, 아파트 안 살아요. 북캔님 초콜릿 한 개 감사합니다. 오돌뼈가 삼겹살에 있는 그 오돌뼈 아니고요. 그 닭? 닭 부위라는데? 닭, 닭, 닭 맞죠, 닭. 닭 맞지 않아요? 아, 저는 그냥 따로 먹는 게 더 맛있어요. 오돌뼈 돼지예요? 돼지예요? 그래요? 그렇구나. 네, 어떤 분이 닭이라고 하셔가지고 닭인 줄 알았네. 철이님 개 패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요? 그러신 분들 많을걸요? 근데 요리는 당분간 안 하려고요. 여기 정리가 안 돼가지고. 아, 방송 처음 보신다고. 반갑습니다. 아, 저 그냥 손으로 먹고 싶어서. 왠지. 아롱님 별풍선 삼 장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밥풀 아니고요. 인디고님께서 별풍선 열 장으로 천이백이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맵다. 아, 감사합니다.